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성령을 아느냐? 너희들이 성령님을 아느냐? 우리들이 성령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와 계시고 성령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십니다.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성령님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을 하시면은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와 계셔서 평안함을 주시고 구원함을 주시고 승리하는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주님으로 믿냐고요? 무하로 믿냐고요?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믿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으세요. 그러면 영생을 얻습니다. 죽어서 천국을 가게 되고 살아서도 지상 천국을 소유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어떻게 믿느냐고요? 나중에 죽어가지고 천국이 없으면은 말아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천국 지옥이 만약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면 지옥 갈 겁니까? 이미 그때는 늦었잖아요. 어쨌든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누구신가? 성령님은 그 이름을 통하여 우리가 누구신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름을 통하여 성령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에요. 응? 다른 말로 성령님을 하나님의 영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영을 지칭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단어가 성령님이에요. 다른 말로 하나님, 여호와의 신. 옛날에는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불렀잖아요. 여호와의 신. 예수의 영, 예수님의 영, 영을 성령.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 쉽지요? 성령님이라는 뜻이. 예수님이 보혜사였었는데 성령님도 보혜사예요.
또 다른 보혜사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다른 보혜사. 그게 성령님을 뜻하는 거예요. 성령님은 또 다른 말로 진리의 말씀, 말씀을 전달한단 말이에요. 진리의 영이라, 진리. 진리의 영. 악령은 비진리의 영. 성령님은 다른 말로 또 밝은 영. 악한 영들은 어두움의 영이라고 해요. 또 다른 말로 생명의 성령. 생명의 원천이 돼요. 생명의 성령님이라고 해요. 생명의 성령. 성령님의 이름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인간에게 있어서는 생기의 원리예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생기의 원천이 되는 게 성령님이시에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그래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생기가 돋고 성령님을 안 모시면은 살아있으나 죽은 자나 똑같다. 성령님은 누구신가? 성령님은 또한 인격적이시에요. 인격적. 성령님은 인격적이신데 하나님과 같은 인격적이시에요. 하나님과 똑같은 인격적이신 성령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똑같이 생각을 하고 말씀하시고 또 행하시고, 성령님은 그래서 다른 말로 성령님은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래서 삼위일체 제3위의 격으로 제3위, 제3위격을 가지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성령은 삼위일체의 한 분이신 것이죠. 그래서 성령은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인데 성령은 제3위격으로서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영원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거예요. 또 성령의 직분에 의한 역사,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과의 관계의 역사에서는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님이 나와요.
성령 하나님은 단독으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성부 하나님부터, 그리고 예수님, 성자, 성자로부터 성령님은 또 나와요. 그래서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성령님은 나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성령님은 삼위일체 제3위격으로 계시며 성부와 성자는 성령님을 통해서 일을 해요. 그래서 성령님은 실행본부나 마찬가지야. 어? 어? 실행본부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아들 되시는 예수님과 같이 성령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말씀과의 관계는 어떠냐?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리를 계시하셔요. 하나님의 진리를 나타내셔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계시하는 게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들, 구약의 선지자들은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도구예요. 예언자들이 구약에 말씀하시는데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도구예요. 말씀하시는 도구. 물질과에 있어서의 성령의 역사는 뭐냐면 성령님은 생명의 원천, 모든 살아있는 것의 원천이 되는 게 성령 하나님이시에요. 생명의 물질의 생명의 원천이 되고, 그래서 성령님은 태초에 혼돈한, 태초에 천지창조할 때 혼돈한 상태에서 수면 위를 운행하시니라. 수면 위를, 온 수면 위를, 우주의 온 수면 위를 덮어가지고 그로부터 성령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새로운 질서의 세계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의 역사는 물질과의 관계는 질서의 원천이고 생명의 원천이에요. 우리 인간들하고 관계에서 성령의 역사는 성령은 사람에게 정신력을 줘요. 정신력. 제정신 있게. 네? 여러분 제정신이 아니다 그럴 때는 성령님이 안 계신 거예요. 정신력을 줘가지고 특수한 역할을 하게 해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든가 특별한 일을, 리더의 역할을 한다든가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든가.
정신력을 집중하게. 민수기 11장 17절에 보면은 11장 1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세에게. 내가 강림하여 거기에서 너와 말하고, 모세한테 한 얘기예요. 모세한테, 응? 16절에 보면은 민수기 11장 16절에 보면은 백성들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인을 끌어모아라. 그래가지고 이리 와라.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강림하셔가지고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 모세에게 임한 성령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해가지고 그들이 모세와 함께 백성의 짐을 나누어서 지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렇게 일을 맡길 때는 특수한 정신력을 성령 하나님께서 부어주셔가지고 일을 감당케 해요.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줄 때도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가지고 우리들에게 정신력을 줘가지고 힘을 줘서 능력을 줘서 그 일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16절, 사무엘상 16장 13절 말씀에 보면은 사무엘이 다윗을 세울 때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은 성령님을 뜻하는 거잖아요. 기름을 부어가지고 다윗이 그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돼가지고 국가적인 큰 리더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가 있었어요. 우리들이 주의 일을 할 때 직분을 받는 예식을 하잖아요. 그때 성령의 기름을 부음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우리들이 능력을 받아가지고 성령의 감동 감화를 받아서 넉넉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영적 능력의 원천이신 것이죠. 영적 능력의 원천.
영적 능력의 원천, 성령님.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모셔가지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령은 또 사람을 회개시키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사람을 회개시키는 거는 사람 자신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그리스도로 영접을, 예수님을 주로 영접을 하면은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사람들을 회개시키는 거예요. 회개시키고 사람들을 개조를 시켜요. 성화를 시키고 믿게 하고, 성령 하나님이 믿게 하고 회개시키고 개조시키고 성스럽게 변화되고 이러한 역할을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우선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그 마음이 중요해요. 사람이 영과 혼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어요. 육체는 혼을 담는 그릇이고 혼은 영을 담는 그릇이고, 이게 삼분법으로 얘기를 하지만 영혼을 합치고 영혼과 육체로 이분법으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이분법이냐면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면은 죽기 때문에. 어쨌든 이 혼이 마음인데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으면, 즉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으면 하늘의 영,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사는 거예요. 영이. 네? 하나님과 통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네? 내가 하나님 안에, 네? 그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면은 성령님이 오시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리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니 그랬어요. 장래일도 우리에게 말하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주님의 일을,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세계를 우리에게 알리는 거예요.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모시면은 우리 마음이 기쁠 것이다. 그리고 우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모셨습니까? 기쁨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가끔 가다 보면은 성령 하나님을 모신 것도 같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안 모신 것도 같고, 어떤 때는 기뻤다가 어떤 때는 안 기뻤다가. 그러나 성령을 항상 충만히 받읍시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아버지와 무시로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생활을 하고, 생활 가운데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가 성령을 아느냐? 이랬을 때, 예, 성령님의 여러 가지 이름도 알고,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여러 가지 일을 하시고, 우리들의 마음속에 와 계시고, 어디든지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저희들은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 살고 있습니다. 성령님께 기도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